죽기? 뭐 죽기 뭐였지?
이 버튼.
갑자기? 아니 시작도 안 했잖아.
어!
왜 소리 지르는 거야?
오. 아니. <laughs>
카메라밖에 안 집었잖아.
달리게 뭐지?
시프트 아니야?
오,
시프트였나?
방금 오, 카메라 움직이면은 이제 보이는 거 아님?
켜졌어. 오.
저 가로등 밑이라던가?
오.
오, 제가 찍었어요.
어, 뭐야? 아니. <laughs> 뭔데?
오, 집.
지금 무단 침입하는 거임?
어,
왜 후방을 찍어? 방금 저 아래에 있던 게 팀 이름 아닌가? 왜? 어, 주황색이다, 근처다.
아니.
오지마! 오지 말라고! 오지 말라고!
아, 저 치직 소리가 음성 변역기 같은 건가? 아, 왜 얘들아.
야, 그걸로 보니까 잘 보인다.
잘 보이는 거 싫어. 잘 보이지 마. 부엌인가?
마이크 눌러서 한번 불러봐.
내려갈 수 있는데.
헤이 하고.
Hey! Oh my 고막. <laughs> 내 귀 옆에서 헤이 하면 어떡해. Get out. 나중에 욕조도 차겠다, 그러면.
오. 어? 왜?
오!
어?
오, 오!
그 와중에 키고 있는 것 봐. 진짜 이상한 거 녹음 안 되겠다.
어? 와! 닫지 마! 닫지 마! 와!
<laughs> 왜?
아, 잠시만! 거기서 역수야!
안 비치잖아.
불 원래 켜져 있었어?
어, 그러게 불 왜 켜졌지?
야, 나만 깜짝아.
와!
왜?
소리가. Come on! Come on! 아, 왜?
<laughs>
지가 불러놓고 지가 놀래면은 난 어쩌라고!
Please come on! Come on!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유령의 사진을 찍으라고?
<laughs>
이건 여기 문이잖아.
어?
어? 왜?
네가 불 껐어 방금?
뭐라고? <laughs>
아닌가? 이거였나?
뭐야, 이거 무슨 소리야?
깜짝아, 진짜. 어, 잠깐 나갈까?
이거 무슨 소리야? 들어가.
시계 소리.
방금 소리가 나.
근데 아니야, 조용히 해봐. 잠깐만, 다시 나와봐봐. 방금 보고 왔는데 그거 내가 불 끈 거 아니야. 나 나갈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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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방금 그거 네가 문 닫은 거 아니지?
어, 문을 누가 닫았는데.
헤이.
으아, 잠깐!
야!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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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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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싫어요, 싫어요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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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진짜, 잠깐만, 문 좀, 문 좀, 문 좀, 문 좀, 문 좀, 문 좀, 잠깐만, 잠깐, 잠깐.
열었다, 열었다.
열렸다고 나 안 열리는데 문 좀 열어주면 안 될까? 나 잠깐만.
나 열고 들어왔. 아니어도 뭐.
있잖아.
네. 어.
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, 그래, 왜?
나와서 저쪽 방향을 한번 봐봐. <laughs>
<laughs> 혹시 아까 옷장 네가 열어놨니? <laughs>
나,
처음은 옷장이 열려있어서.
나 <laughs> 옷장에 손댄 적 없는데.
<laughs>
어, 오, 깜짝아, 네가 킨 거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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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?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아, 그거 네가 킨 거 아니야?
아니야. <laughs>
<laughs> 그거 딱 켜지는 그거 네가 한 거 아니라고.
아니야. 나 그냥 섰는데 번쩍 그래가지고 바로 뒤돌았잖아. <laughs> 안 잡히는 게 아닐까?
어? 야, 문 잠겼다.
어디가?
네.
문 못 열어? 와, 얘들아! 얘들아!
안 열려.
헐.
네.
어, 열렸다. 얘들아, 문 열었어. 빨리 나와.
안녕, 얘들아. 난 저승길이다.
<laughs> 어?
야, 여기 어디, 여기 무슨 바퀴야?
어, 뭐야? 초화 띠리링 했어. 잠시만, 위에, 야, 여기 가끔씩 그래픽 오류로 물건이 있었다 없어지기도 해?
<laughs> 그래. 아, 쟤네 아직 계단 근처니까 괜찮겠다. 그리고 지금 위험,
어?
깼어!
잠깐! 야,
야, 야, 미쳤어!
야, 지금 공격성 10이야. 공격성 10이야.
야,
야, 나 나가.
나와.
어떡하냐?
문 안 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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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안 열려,
야, 웃음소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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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열어, 못 열어!
문 안 열려.
복통아, 복통아, 너 거기 있지 마. 거기 있지 마.
얘들아, 얘들아!
어? 와, 야, 복통이 죽었구나.
야, 문 열렸어!
와, 씨.
와.
야, 나 귀신 가까이 오니까 캠코더가 지직거리더라. 우리.
어, 야, 잠깐만, 10단계. 나와. 너네 나와.
야, 다 꼈어.
야, 웃음소리, 웃음소리, 웃음소리.
다 꼈어, 다 꼈어, 다 꼈어, 다 꼈어, 다 꼈어.
웃음소리.
오, 키퍼야.
키퍼야.
뒷문으로 못 나가?
어, 야, 나 잡혔나? 잡혔나?
아니, 아직 귀신.
키퍼야, 니 뒤돌아서, 아니다, 아니다. 니 그래도 안 되는데. 차라리 2층으로 가, 2층으로.
어, 어.
어? 너 잡혔?
10단계. 와, 죽었네.
열었다, 열었다!
하고 있어 뭐.
어,
야, 나와. 야. 문 열고 싶은데 안 열려. 안 열려. 안 열려.
차라리 2층으로 가. 키퍼야, 그대로 밑으로 가가지고 2층으로 가. 차라리 그렇게 돌아다녀. 딴 데 가. 어?
야, 씨. 야, 입구에서 삐.
떨어져. 와, 씨. 10초 동안 놔둬 놓고는.
너 열쇠 있어? 야, 그러니까 0에서 10이 되네. 개 무서워.